네, 오늘 성탄주일인데 성탄주일 설교 제목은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 목자들, 이렇게 제목을 삼아봤습니다. 우리 권사님이 읽은 본문은 첫 번 크리스마스 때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 들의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부터 젊은 시절에 한 번쯤 들어봄직한 그런 이야기죠. 들의 목자들은 천사들의 음성을 듣습니다. 10절에 보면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늘에서 들려진 음성이죠. 여기 보면은 보통 기쁨의 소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함께 듣고 함께 하하하면서 웃을 소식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오늘 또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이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나온 들의 목자들은 누구였습니까? 혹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들의 목자라고 하면은 끝없이 펼쳐진 초원에서 풀피리를 불고 있는 목가적이고 낭만적인 광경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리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목자들은 고대 근동사에서 가장 비루한 집단의 대명사였습니다. 목자들은 잠시 양떼를 돌보다가 밤이 되면 집으로 퇴근해서 냄새난 옷을 벗고 새롭게 이렇게 샤워를 하면서 그렇게 가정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예 양떼와 더불어 바깥에서 거의 평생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말하기를 암하레츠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 옷은 늘 땀에 찌들고 몸에는 짐승 냄새가 풀풀 났습니다. 누가 맡아도 맡을 냄새였죠. 슬픈 현실은 짐승들과 함께 뒹굴다 보니까 유대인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을 때 율법에 의하면 반드시 손을 씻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발까지 씻으라 하는 그런 규례가 있는데, 그들에게 손을 씻으라 하는 말, 발을 씻으라 하는 말은 조롱에 가까운 말이었습니다. 또 양이 죽거나 병들어 손실을 처리할 때도 주인과 목자 사이에는 충돌과 다툼의 소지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자가 게을러서 이 양이 죽었는지, 아니면 실수를 해서 양을 죽였는지, 이 양이 병들어 죽였는지, 이 양이 이리에 물려서 죽였는지 그걸 어떻게 규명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충돌과 많은 갈등이 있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목자들은 거짓말쟁이로 취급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대 법정에서는 아예 목자들을 증인으로 세우지 않는 조치를 취했어요. 성경에 보면은 법정에 증인이 되지 않는 부류가 있는데 하나는 여자들이었습니다. 여자들. 그리고 또 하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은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에, 입에 거짓말을 달고 살기 때문에 법원의 법정에 증인이 될 수 없다라고 사회 보편적으로 인식하던 그 대상이 바로 들의 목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의 관심은 무엇인가 하면은 어떻게 이런 들의 목자들이 메시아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리를 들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회적으로 비루한 집단으로 인정되던 사람들이 어떻게 그 당시에 많은 사람을 제쳐놓고 하늘의 음성, 큰 기쁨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을까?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들의 목자들은 어디에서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만났는가 하는 이 두 가지 관심을 가지고 제가 본문을 묵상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들의 목자들이 메시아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을까? 어떻게 그 당시 헤롯 왕이라든가 대제사장이라든가 그리고 성경을 많이 연구하는 사두개인들이라든가 행실이 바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지 못했는데 오히려 들의 목자들이 들을 수가 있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8절에서 그 단서를 찾아보게 됩니다. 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목자들이 천사들의 음성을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얘기의 논리상 전개상 어려움이 없을 텐데, 이 목자들이 하늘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 그 정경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표시해 주는데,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이렇게 그 정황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는데 저는 거기서 단서를 발견합니다. 첫 번째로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밤에 영혼의 귀를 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8절에 보면은 밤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밤은 세상의 소란스러움이 찾아드는 시간이죠. 그렇죠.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세상의 소란스러움이 찾아들 때 그들도 그들의 귀도 닫게 됩니다. 그리고 잠을 청합니다. 그러나 밤에 양을 지키는 들의 목자들은 세상의 잡다한 소리가 찾아들 때 영혼의 귀를 그 순간부터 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질펀한 욕망의 밤을 보내고 있을 때 그들은 들에서 그 밤에 자신의 영혼을 가꾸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 예가 바로 다윗입니다. 성경에 많이 나타난 다윗 왕 여러분 아시죠? 다윗. 시편이 전체 성경에 아주 중요한 책인데 그 시편 전체가 150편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 150편 중에 거의 반이 다윗의 영혼의 읊조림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직분이 뭔가? 다윗의 직업이 뭐였는가? 바로 다윗의 직업이 목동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야말로 오늘 성경에 밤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는 이 목자 이야기를 가장 이 의미를 깊이 새겨들을 수 있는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 소리에 귀를 닫고 하늘의 소리에 귀를 열을 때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과 같은 큰 기쁨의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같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누가복음 3장 1절 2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의 탄생 당시의 정황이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다스렸던 본디오 빌라도의 총독, 그리고 헤로드 왕, 그의 동생 빌립과 루사니아, 그리고 종교인 중에 안나스와 가야바 대제사장 등 당시 정치 종교를 좌지우지하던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소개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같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지 못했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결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묵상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중에 진정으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발을 구르고 손뼉을 치면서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라는 소식을 듣기를 원한다면 세상과 단절하고 잠시 동안일지라도 기도의 골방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진정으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기를 원한다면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거룩하고 경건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혼란과 혼돈된 정치 상황을 겪는 우리는 경험하고 있어요. 우리의 귀가 세상의 소리에 활짝 열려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늘 불안했더라는 것, 그리고 우리는 심지어 우울해지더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목자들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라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양을 치는 작은 일일지라도 그 당시에 사람들이 볼 때는 하찮은 일이었죠. 그 일을 성실하게 가꿀 줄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소식과 같은 그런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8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그것을 영어 표현으로 봤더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keeping watch over라 이렇게 나와요. keeping watch. 한순간도 딴전을 피우지 않고 자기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그려주고 있어요. 의미 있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있을 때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같은 그런 큰 기쁨의 소식을 인생 중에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들의 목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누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하찮게 여겨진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일 줄 믿고 끝까지 성실하게 감당할 때 우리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인생 중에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극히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내 가정, 직장, 남들과 비교하면서 아무것도 아닌 직장, 사업, 잘 나가는 사업보다도 그렇지 못한 사업, 여러분들의 재능, 은사, 사역, 직분 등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성실하게 감당할 때 여러분 인생 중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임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소한 일이라고 간과하고 무시함으로써 얼마나 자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를 놓쳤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목자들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메시지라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들의 목자들은 어디에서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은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12절 이후에 아기 예수님이 누운 자리가 구유임을 여러 번 반복해서 밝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에 보면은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니라. 누가복음 2장 16절에 보면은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더니 아기 예수님이 계신 자리를 구유라고 강조하는 말씀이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고 이상하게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여러분, 구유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잘 아시죠? 짚이나 짐승 먹이기 위한 짚이나 풀을 담아놓는 여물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구유가 오늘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날 자리라 하는 그런 의미로 구유, 구유, 구유라고 이 단어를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날 구유는 어디일까요? 우리 교회가 운영하는 성육보육원의 51명의 어린이들. 제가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제 우리 교우 중에 한 가정이 성육보육원에 가서 올해 성육보육원을 퇴소하는 아이가 청년들이 5명인데 그 5명에게 이 컴퓨터를 한 대씩 다 이렇게 선물해주고 왔다 한 얘기를 어제 들었습니다. 성육보육원의 51명의 어린이들, 그리고 반지말 요양원에 계시는 49명의 어르신들이 오늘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날 구유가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 남선교회와 사마리아 봉사대가 섬기고 있는 영등포 굴다리 밑에 노숙자 식사 배식 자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날 구유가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남녀 선교회 회원들이 방문하여 기도하고 격려하는 우리 미자립 교회들, 10교회가 넘는 미자립 교회들이 바로 아기 예수님을 만날 그런 구유가 아니겠는가. 교인들 2명을 놓고 교인들 3명을 놓고 그렇게 분투하고 애쓰는 그 미자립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우리들이 만나야 할 구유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교회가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탈북자 그리고 무슬림 이주민이 아기 예수님을 만날 구유라고 확신하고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탈북자 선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탈북민 수가 몇 명이 되냐면 3만 5천 명 정도 됩니다. 우리 곁에 있는 탈북민을 잘 섬기지 못하면서 우리가 통일 선교란 말을 우리 입에 올리고 복음 통일이란 말을 우리 입에 올린다는 것은 그것은 위선이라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탈북민은 미리 다가온 통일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탈북민을 통해서 남한 그리스도인들의 통일 의지를 시험해보고 있는 리트머스 시험지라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이 작은 무리조차도 간수를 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통일을 이루겠느냐 한번 보겠다 하는 의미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이 탈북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말씀이지요. 우리 교회는 매주 수요일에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제346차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시작한 동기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분단의 땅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허리가 잘린 이 한반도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북쪽에 있는 우리의 민족, 우리의 동족, 우리의 그 주민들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리 말이 되겠는가?
분단의 땅에 살아가면서 북한 주민을 위하여 한마디 기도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는가? 라는 그런 영적 마음의 부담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도회를 시작했는데 온 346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해솔 직업사관학교를 섬기고 있습니다. 해솔 직업사관학교는요, 탈북 청소년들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산업설비나 전기기술 등 실제적인 직업교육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잘 안착할 수 있도록 돕는 기숙형 직업대안학교가 바로 해솔 직업사관학교예요. 또한 우리 교회는 8개의 감리교 탈북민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 사역에 우리 북한 선교위원회 회원들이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밝혀드립니다. 무슬림 이주민 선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주민이란 단어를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이주민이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타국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로서 난민도 그 중에 하나이고, 외국 유학생들도 그 중에 하나이고, 이주 노동자들도 그 중에 하나이고, 다문화 가족들도 그 중에 하나이고, 탈북민들도 그 중에 하나, 이런 사람들을 통칭해서 이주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주 노동자들은 주로 노동 조건이 열악하고 임금이 상대적으로 낮아 내국인들이 외면하는 공장에 고용되고 있습니다. 이민자들의 유입이 계속되어 현재 이주민이 얼마나 정도 됐냐면은 250만 명 정도 되는데 앞으로 10년 이내에 1000만 명에 도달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000만 명이 우리 사회에 오지 않으면은 농업, 어업, 수산업, 그리고 중소기업이 다 무너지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의 아들들이 그런 일을 하지 않으니까. 그 중에서도 우리 교회는 아랍 이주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랍 동남아 이주민이 있고, 그리고 또 서남아시아 이주민인데, 우리는 아랍 이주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나라에 아랍 이주민이 현재 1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이 사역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매튜 선교사를 파송하고 아랍 선교위원회를 조직하여 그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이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곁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만날 구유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서 전 교우들이 아기 예수님이 누우신 구유를 큰실하게 찾아가고 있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이런 규모의 교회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구유를 찾는 그런 교회가 쉽지 않은데, 우리 교우들은 성숙하고 건강하고 건전한 교우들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구유를 돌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언젠가 국민일보에 빈민의 성자 노무라 목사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노무라 목사는 도쿄 수의축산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 유학한 일본 목사였습니다. 그는 70년대 초 한국에 와서 청계천 빈민의 참상을 보고 한국 빈민 선교의 소명을 받고 나섰습니다. 1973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청계천 하류의 뚝박청 청계천을 따라 뚝방 밑으로 형성된 빈민가에도 성탄 전야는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경사진 뚝을 파고 지은 움막, 얼기설기 엮어 만든 판잣집 등 1600가구 그 어느 곳에도 웃음소리가 새어나오지 않았습니다. 한기와 배고픔에 우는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나왔고, 그리고 어른들이 싸운 소리, 이 소리들이 청계천 악취와 뒤범벅이 되어서 삶의 고단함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이날 한국 정부로부터 어렵게 체류비자를 얻어 입국한 노무라 목사는 20도 집 허련한 문을 노크하면서 인기척을 살폈습니다. 한 아주머니가 놀라면서 조금 기다려달라고 그 외국 손님을 맞이했어요. 두어 평 남짓한 움막을 대충 치우는 듯 하더니 노무라 목사 일행을 맞았습니다. 아이 셋을 둔 과부였어요. 여인은 밖으로 나가 한참 후 쌀을 구해서 청계천 물에 밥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무 상자 위에 청어를 올려놓고 들지 않은 칼로 토막을 쳐서 청어국을 끓였습니다. 여인은 방문한 목사를 위해서 신문지를 깔고 식탁을 차렸습니다. 목사님, 차린 것은 없지만은 많이 드세요. 노무라 목사가 그 식탁을 위해서 기도하고 수저를 드는 순간 그곳에는 가족교회에 한 사람이 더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셨어요. 노무라 목사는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느냐면은, 저는 일본과 미국에서 대학을 세 곳이나 다닌 사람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나는 신비주의라는 자가 아니란 말이죠. 환상이나 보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저는 그날 거기서 예수님의 형상을 보았습니다. 움막 거적을 배경으로 가난한 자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노무라 목사님을 환영했던 그 여인은 훗날 남양만 할빈교회에서 권사가 된 조금자 권사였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그날 거기서 예수님의 형상을 봤습니다. 움막 거적을 배경으로 가난한 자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요, 이 노무라 목사의 목사의 고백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곳에 계실 예수님 만날 기대감으로 섬김의 사역을 그날 우리 주님을 볼 때까지 잘 감당하는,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은 참 빠르게 지났는데, 금방 지나가는데, 주님 만날 그곳에서 주님을 맞이할 기대하면서 사역의 성실함과 충성을 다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이 성탄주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